지금 상가를 보러 지금 남양주 쪽에.
지금 제가 보러 온 상가 건물 옥상에 올라와 있는데, 비가 많이 오네요. 예. 여기 있는 상가는 라온 프라이빗이라고, 아파트 세대수는 약 1000세대 정도 되는 곳에 이렇게 프라자 상가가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건물 옥상에 올라왔는데, 예. 그래서 여기 상가를 제가 좀 보는 이유가, 예, 요 아파트 단지를 좀 주 고객으로 해서 좀 상가를 보고 있습니다. 저 맞은편에도 새 건물이 하나 올라가가지고선, 예, 1층에 지금 상가들이 지금 막 이제 임대 및 분양을 하고 있는, 분양을 안 하고 임대를 지금 맞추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. 비가 많이 와가지고서 저기 물 불어난 거 보세요. 여기 오늘 물살이 매우 세 보이네요. 한번 1층 내려가서 또 한번 상가를 찾아볼게요.
이만큼 하던 거 이만큼 줄어버리고 알단 짜증나. 너무 지금 다른 지역 사람들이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원래 그 원래는 저희 사장님이 원래 평당에 25에 35 하는데.